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누구든지 상속과 상속세를 모르면 경제적인 손실이 클 수밖에 없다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민법에 나오는 상속법과 세법에 나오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을 완전 기초부터 그리고 중급, 고급 내용까지 자세하게 틈틈이 방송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실은 이러한 민법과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 상당히 방대하고 어려운 내용이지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자, 상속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겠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이 상속이라는 두 글자는 무엇일까요? 상속. 자, 상속이라는 두 글자는 이게 민법 제5편에서 나옵니다. 민법 제5편에서 나와요. 민법은 1편, 2편, 3편, 4편, 5편이 있는데 5편에서 상속법이 나오지요. 그런데 이 상속법, 민법에서 5편 997조부터요, 1118조까지가 상속에 관련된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방대합니까? 사실은 민법에 나오는 상속법을 많이 그렇게 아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이제 법대를 다녔거나 또 사법고시 또 변호사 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공부를 많이 하셨겠지만 일반인들은 그렇게 접할 기회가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 상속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상속 개시의 원인은 언제가 될까요? 상속 개시의 원인입니다. 상속 개시의 원인은 사망으로 인하여 개시가 되겠죠. 사망으로 개시가 됩니다. 사망으로 개시가 됩니다. 죽어야 된다는 거죠. 죽음으로써 상속이 개시가 되는데, 그러면 민법에서 나오는 상속은 다섯 가지가 더 추가가 되는데요. 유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증. 자, 유증. 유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유언 상속입니다. 유언에 의하여 상속을 받는 겁니다. 유언 상속이죠. 이렇게 유언에 의하여 상속받는 사람은 뭐 상속인이다 이런 말보다는 수유자 이런 말을 씁니다. 달라요. 상속을 받는 사람을 상속인이라고 하는데 유언에 의하여 상속받는 사람은 수유자 이런 말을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그 유언의 종류도 5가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유언에는 뭐 그 자필 유언이 있잖아요.
자필유언이 있고요. 또 녹음에 의한 유언도 있어요. 자필유언, 녹음에 의한 유언도 있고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도 있습니다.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도 있고 비밀증서에 의한 유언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이 있는데 나중에 그 유언장 작성하는 것 그리고 유언의 종류 5가지는 나중에 또 여러분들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유언에 대한 그 종류는 민법에서 나오는 내용들인데 나중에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속은 유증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이런 게 있습니다. 사인증여라는 게 있습니다. 사인증여. 이 사인증여도 역시 민법에서 나오는 내용인데요. 민법 562조에 나옵니다. 562조에서 사인증여가 나오는데 이건 뭐냐면 살아생전에 증여계약을 체결합니다. 누군가가 증여계약을 체결하는데 지금 당장 주는 게 아니라 나 죽으면 너에게 주겠다. 나 죽으면 너에게 주겠다. 바로 이것이 사인증여가 되겠습니다. 역시 사인증여에 의하여 상속을 받는 사람도 역시 수유자라는 말을 씁니다. 사인증여. 살아생전에 증여계약을 체결했다가 사망으로 인해서 상속을 받는 것을 사인증여라고 합니다. 또 민법에서 나오는 내용인데요. 특별연고자에 대한 분여가 나옵니다. 특별연고자의 분여라는 말이 나와요. 특별연고자의 분여도 역시 이게 민법 1057조의 2에 나옵니다. 1057조의 2에 나오는데 이 특별연고자의 분여는 원래 상속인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경우도 상속을 받을 수 있다. 상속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이 아닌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형제자매가 아닌 제3자입니다. 타인인데 죽은 사람과 죽는 그날까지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죽는 그날까지 그 피상속인 죽은 사람의 생계를 같이 하거나 병간호를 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도 특별히 청구를 해서 상속재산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이것이 특별연고자의 분여도 상속이라는 두 글자에 포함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세 가지 설명드렸습니다. 유증과 사인증여 그리고 특별연고자의 분여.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운 용어가 나오는데요. 신탁법 제59조에 나오는 겁니다. 신탁법 제59조에는 뭐가 있냐면은요. 유언 대용 상속이라는 게 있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유언 대용 상속입니다. 유언 대용 신탁. 죄송합니다. 유언 대용 신탁.
자, 이건 뭐냐면 여러분 신탁재산도 여러분 재산을 신탁법에 의해서 재산을 맡기는 사람을 위탁자라고 하고요. 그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을 수탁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신탁법에 의해서 수탁자에게 신탁을 했는데 그 신탁재산에 대한 어떤 이익을 누군가가 받는 거예요. 어떤 수익자가 받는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신탁법에 의해서 재산을 신탁했는데 죽으면서 유언을 남기는 겁니다. 내가 신탁한 재산에 대해서 신탁이익이 생긴 그 재산에 대해서는 제3자 수익자에게 주어라 하고 유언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유언까지 대신해 주는 것이 바로 유언 대용 신탁입니다. 그러니까 수익자가 따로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죽은 사람이 피상속인이 유언에 의해서 상속을 하는데 그 신탁재산에 대해서 누군가가 수익자를 지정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유언 대용 신탁이 되겠고요. 또 신탁법 제60조에 나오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신탁법 제60조에 수익자 연속 신탁입니다. 수익자 연속 신탁인데요. 자, 이건 뭐냐면은요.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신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탁재산에 대해서 수익자가 있는 거예요. 수익자가 있습니다. 신탁재산에 대한 신탁이익에 대한 수익자가 있는데 이 수익자가 사망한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수익자를 지정해서 새로운 수익자가 연속해서 그 신탁재산에 대해서 이익을 받는 것이 바로 수익자 연속 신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유언 대용 신탁이나 수익자 연속 신탁도 역시 상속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속에는 특별히 유증, 사인증여, 특별연고자의 부녀, 유언 대용 상속과 수익자 연속 신탁도 상속으로 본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이 상속세 증여세법에서 나오는 그 용어인데요. 여러분 죽은 사람을 우리는 피상속인이다 그러죠. 피상속인. 또 상속을 받는 사람을 상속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돌아가신 분은 피상속인이고 상속을 받는 사람은 상속인인데 상속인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도 여러분들이 좀 기본적인 용어를 정확하게 알아야 이걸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알아가지고는 여러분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우선 상속 개시일이란 뭐냐? 피상속인의 사망일입니다.
상속 개시일이란 바로 피상속인의 사망일을 상속 개시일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피상속인이 돌아가셨을 때 남긴 재산이 바로 뭘까요? 상속재산이 되겠죠. 그러니까 상속재산을 상속인이 받으면 이제 상속세를 내는 건데, 바로 상속재산이라고 하는 건 뭐냐? 피상속인에게 귀속되는 모든 재산이 상속재산이 되겠습니다. 예, 상속재산이라는 것은 피상속인에게 귀속되는 모든 재산을 말하는데 어떤 거냐? 바로 금전으로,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경제적 가치가 있는 모든 물건을 말합니다. 그 물건에는 뭐가 있을까요? 물건에는 부동산과 동산이 있겠죠. 네. 동산이라는 건 부동산 이외의 물건이 동산이 되겠죠. 또 경제적 가치가 있다고 인정되는 법률상, 사실상의 모든 권리입니다. 법률상, 사실상의 모든 권리. 네. 여러분, 권리라고 하는 거 뭡니까? 법이 주는 힘을 말하지요. 법률상, 사실상의 모든 권리, 즉 피상속인에게 귀속되는 모든 재산입니다. 부동산이 되었던 동산이 되었던 경제적 가치가 있는 모든 재산이 바로 상속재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속인을 다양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해서 상속재산을 바로 상속인이 받는데, 자, 상속인의 범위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민법 천조에는 상속순위가 나옵니다. 상속순위가 나오는데 상속순위 1순위는 누굽니까? 1순위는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입니다. 피상속인의 자녀들이죠. 직계 비속. 이게 1순위가 되겠어요. 자, 2순위는 누구냐? 피상속인의 부모입니다. 부모. 자녀가 없다면 직계 존속이 됩니다. 부모가 되겠어요. 3순위는 누구냐? 피상속인의 자녀도 없고 자녀도 없고 부모가 없다면 피상속인의 형제자매입니다. 예. 그리고 4순위는 누구냐? 피상속인의 사촌인의 방계혈족입니다.
사촌 이내의 방계 혈족. 사촌 이내의 방계 혈족이 4순위가 되겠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서 피상속인이 사망했을 때 피상속인의 배우자가 있습니다. 그 배우자는 배우자 상속입니다. 배우자는 1순위와 2순위 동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와 배우자가 있다면 자녀와 배우자가 동순위가 되는 겁니다. 1순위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녀가 없고 부모가 있다면 부모와 배우자가 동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상속인의 배우자는 1순위인 직계 비속과 2순위인 직계 존속과 동순위가 된다라는 겁니다. 동순위. 바로 이것이 이제 배우자의 상속순위는 민법 1003조에 나옵니다. 배우자의 상속순위는 민법 1003조에 나오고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자, 그러면 지금 상속순위에서 배우자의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과 배우자, 2순위는 직계 존속과 배우자, 3순위는 형제 자매, 4순위는 피상속인의 사촌 이내의 방계 혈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민법 1001조에 대습상속도 상속인이 되는 겁니다. 1001조가 대습상속입니다. 대습상속은 어떤 경우냐? 이런 경우죠. 조부가 있고요, 부가 있고요, 손자가 있습니다. 손자가 있어요. 그런데 부가 이 손자의 부친, 부모가 먼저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조부의 아들이죠. 조부의 아들이 먼저 사망했습니다. 먼저 사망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조부가 돌아가셨다면 이 상속은 누구한테 가느냐? 손자한테 가는 겁니다. 손자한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손자뿐만 아니라 만약에 이 아들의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와 손자 같이 상속을 받겠죠. 예, 바로 이런 것들이 대습상속이니까 대습상속을 받는 사람도 나중에 그 등기할 때 어떻게 등기가 되는가 이런 것들 디테일하게 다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지금 첫 시간인데요. 완전히 기초부터 고급까지 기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민법 1001조의 대습상속을 받는 사람도 상속인이다. 그리고 민법 1003조의 배우자도 상속순위에 들어간다라는 것이고요. 또 1019조에 이런 게 나옵니다. 1019조에 1019조에 상속 한정 승인, 단순 승인과 한정 승인이 있는데요. 이렇게 승인을 받는 사람도 상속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또 배우겠는데 아버지로부터 상속받은 재산이 10억인데 아버지 돌아가신 피상속인의 빚이 20억입니다. 상속받은 재산보다 빚이 더 많아요. 이때는 상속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또 상속재산은 10억인데 아버지의 부채가 빚이 얼마인지 몰라요. 이때는 상속받은 재산 한도 내에서 상속을 받겠다. 이렇게 한정승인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정승인. 그리고 상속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정승인이나 상속을 포기하는 것은 상속 개시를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상속을 포기해야 됩니다. 이런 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죠. 민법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상속 포기는 3개월 이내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속을 포기한 자도 상속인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속인이라고 하는 것은 민법 규정에 의해서 상속 순위가 있는 사람, 또 대습 상속을 받는 사람, 또 배우자 상속 순위도 들어가겠죠. 그리고 상속 한정 승인과 상속을 포기한 사람도 상속인의 범위에 들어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아까 여러분 상속은 상속인데 수유자라고 했어요. 수유자. 수유자. 여러분 아까 수유자 유증입니다. 유언에 의하여 상속받는 사람 수유자. 사인증여에 의하여 상속받는 사람 수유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가 있었나요? 유언 대용 신탁이죠. 유언 대용 신탁. 유언에 의한 대용 신탁도 수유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자 연속신탁입니다. 수익자 연속신탁. 바로 이런 것들도 이렇게 의해서 상속을 받는 사람을 우리는 수유자라고 합니다. 수유자. 예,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증여를 하는 경우는 누굽니까? 재산을 증여하는 사람은 증여자가 되겠고요. 그 재산을 받는 사람 수증자가 되겠죠. 자, 용어가 달라요. 재산을 증여재산, 증여자의 증여재산입니다. 즉 경제적 가치가 있는 모든 재산을 주는 사람은 증여자, 그 증여재산을 받는 사람은 수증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상속인은 상속세 내겠죠? 수유자도 상속세 내겠죠? 수증자는 증여세를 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증여재산이라는 건 뭐냐? 역시 증여자가 무상으로 제3자에게 경제적 가치가 있는 모든 재산을 증여한 재산입니다. 경제적 가치가 있는 모든 재산입니다. 물건이죠. 부동산과 동산, 또 법률상 사실상 어떤 권리, 즉 금전으로 환가할 수 있는 모든 금전적 가치가 있는 것이 증여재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우리 이 상속세 증여세법에서 나오는 거주자라는 소개합니다. 거주자. 여러분, 이 상속세를 내는 상속인들이 거주자냐 비거주자냐, 그리고 피상속인 죽은 사람이 국내에서 거주했느냐 외국에서 거주했느냐 비거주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면 거주자라고 하는 건 뭐냐? 국내 주소가 되어 있습니다. 국내 주소가 되어 있고요. 1년 365일 중에 183일을 국내 주소가 되어 있고 183일 이상 거소를 둔 자입니다. 국내 주소가 되어 있고 1년 365일 중에 183일 거소를 둔 자를 거주자라고 하고, 이런 거주자가 아닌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비거주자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조금 전에 수증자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특수관계인입니다. 특수관계인. 특수관계인이라는 것은 본인과 친족관계입니다. 친족관계. 친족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 특수관계인. 그리고 경제적 연관관계. 경제적인 연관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도 특수관계인이 되겠고요. 경영지배관계입니다. 경영지배관계가 있는 사람들 특수관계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지요. 우리 그 상속세 증여세법에서 아버지가 뭐 아들에게 싸게 부동산을 양도했다. 저가로 양도하고 저가로 양수를 받았다. 이런 경우에 이제 특수관계인 아니겠습니까? 이런 특수관계인 간에 저가로 양도했을 때 그 차액만큼을, 만약에 시가가 10억짜리를 뭐 6억에 팔았다.
이렇게 저가로 양도했을 때 그런 시가와 대가와의 일부 차액을 증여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특수관계인 간의 저가, 고가 양도 그런 용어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특수관계인은 친족관계라든가 그리고 경제적 연관관계를 맺고 있거나 경영자 지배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특수관계인이다 이런 말을 쓰게 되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상속회복 청구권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상속회복 청구권. 여러분, 자, 상속을 받는데요. 상속 지분이 있습니다. 피상속인이 사망했다면 상속인들이 상속세를 내게 되는데요. 이때 배우자가 있고 자녀 1, 자녀 2, 자녀 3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녀들은 지분이 다 1입니다. 1. 그런데 배우자는 자녀들보다 5할을 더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0.5를 더 받게 되니까 배우자는 1.5가 되는 겁니다. 1.5. 그러면 장남도 1, 차남도 1, 삼남도 1인데요. 만약에 피상속인이 장남한테 모든 재산을 그냥 상속했습니다. 나머지는 상속을 받지 못했어요. 아버지의 강력한 주장으로 장남한테 사전 재산이 다 넘어갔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상속인들은 상속 재산을 못 받았기 때문에 바로 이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상속 회복 청구권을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예, 상속회복 청구권. 바로 참칭 상속권자라고. 참칭. 그러면 장남한테 이런 재산을 아버지가 주었다면 이 장남은 참칭 상속권자입니다. 예, 참칭 상속권자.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장남을 우대해서 재산을 준 거지요. 예, 아들에게 몰빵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사람들은 바로 참칭 상속권자인 장남을 상대로 해서 상속 회복 청구권을 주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뭐 이런 것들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상속 비용 있죠. 상속을 받았을 때 상속재산에 대한 그 상속 모든 비용은 어떻게 하느냐. 상속에 관한 비용은요, 상속재산 중에서 지급합니다. 예, 상속에 관한 모든 비용은 상속받은 재산 내에서부터 지급한다는 것도 민법에 나와 있습니다. 예, 998조 2의 상속 비용은 상속에 관한 모든 비용은 상속재산 중에서 지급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민법에 나오는 그런 상속, 그리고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나오는 그런 용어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또 여러분들 계속 이 민법에 나오는 상속법과 그리고 세법에 나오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 상당히 방대하고요, 복잡한데 여러분들 차분히 한번 이렇게 공부해 보시면 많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또 시간 날 때마다 민법에 나오는 상속법 그리고 상속세 계산하는 것, 실무적으로 또 절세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양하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